얄리의
은밀한취미. 안녕하세요, 얄리입니다. 오늘 월광보합 초보 구독자분들을 위해 박스를 세 개나 준비했습니다. 이 안에는 어떤 녀석들이 들어있을까요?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아직 은밀한취미를 구독 안 하셨다고요? 그럼 미워할 거야! <coughs> 죄송합니다. 레트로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월광보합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분리기통, 바닥게임기 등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 중에서도 화면에 보이는 월광보합 분리기통 제품들을 첫 번째 후보군으로 삼고 계시는데요. 분리기통의 경우 일 피와 이 피가 나뉘어져 있는 분리형과 일 피와 이 피가 붙어있는 일체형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전 개선된 메탈 일체형이 나왔죠. 도대체 뭘 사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분명 결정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구매되고 있는 월광보합 일체형과 분리형입니다. 사이즈는 거의 유사합니다. 무게는 일체형은 삼 점 오 킬로그램, 분리형은 개별 컨트롤러가 각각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이 월광보합 설계자들이 분리형의 무게가 가볍기에 고정이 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분리형 바닥면에는 흡착판을 붙여놓았습니다. 반면 일체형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만 장착되어 있죠. 실제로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분리형의 경우 역시나 흡착판 때문에 본체 밀림이 거의 없습니다. 일체형의 경우 본체 무게가 있음에도 본체 밀림이 심합니다. 이런 점 때문에 꽤 많은 분들이 일체형보다는 분리형을 선호했었죠. 하지만 얼마 전 이 메탈 일체형이 출시되었는데요. 넓이도 넓어지고 무게도 사 점 이오 킬로그램으로 더 무거워졌습니다. 바닥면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도 보완이 되었고요. 실제로 플레이했을 때 확실히 본체 밀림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책상이 흔들리네요. 참고로 기존 일체형의 경우 성인 남자 두 명이 같이 플레이했을 경우 어깨가 부딪혔었는데요. 널찍한 일 피, 이 피 사이 공간 때문에 어깨 부딪힘이 해결되었죠. 일체형의 경우 플레이 시 전원을 연결하고 모니터 케이블을 연결하면 끝납니다. 반면 분리형의 경우 전원을 연결하고 모니터 케이블을 연결한 뒤 일 피와 이 피를 연결해주는 커넥터를 추가로 연결해줘야 하죠. 물론 성인 남자 두 명이 이 인으로 플레이 시 서로 걸리적거릴 일은 없습니다만 이 커넥터선은 꽤나 거추장스럽습니다. 그럼 분리형은 단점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혼자서 플레이하고 싶을 때는 이 피 연결 커넥터를 뽑아버리고 일 피 컨트롤러로 심플하게 즐기면 됩니다. 반면 일체형은 혼자 하던 둘이 하던 저 큰 녀석을 항상 꺼내야 하죠. 그리고 분리형의 경우 다음과 같은 구성품을 지닙니다. 일체형의 경우에도 유사하게 다음과 같은 구성품을 지니고 있죠. 이 모든 것을 깔끔하게 정리하려면 구입했던 박스에 그대로 넣어 정리하는 것이 가장 깔끔합니다. 하지만 분리기통의 가장 큰 단점이 있으니 이 박스에 넣어서 보관하면 귀찮아서 방치만 하고 게임을 잘 즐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살펴본 월광보합 일체형과 분리형, 어떤 것을 사실지 감을 조금 잡으셨나요? 언제나 유용한 정보를 전달드리는 알찬 채널이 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상으로 은밀한취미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은밀한 취미.